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거래 tier list가 또다시 공개가 되었습니다. 와, 저도 봤는데 이번에 꽤 많은 거래 tier list가 바뀌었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럼 과연 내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어디 등급에 속할지, 과연 올랐는지 떨어졌는지 바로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네, 우선 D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D등급이 진짜 많죠? 이렇게 영 점부터 쭉 올리면은 십구 점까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껏 나왔던 캡슐 캐릭터 있잖아요. 거기에서 레어나 command, 일반 등급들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습니다. 그냥 많이 봤던 캐릭터들이 있다 하면은 다 D등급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 캐릭터를 왜 거래하느냐? 인벤에 있기는 한데 버리기는 싫고 모아가지고 또다시 캡슐을 만들어서 오픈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거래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가치표가 있기는 하지만 거의 거래 등급이 영 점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진짜 필요가 없어요. 웬만하시면 버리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면 좋은 게, 여기 보면은 밀림나바라고 있습니다. 밀림나바가 용의 딸인데요. 용의 딸도 오 점밖에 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또한 일보하고 나오후미, 그 다음에 루키아 캡틴이 있는데 이 친구들도 오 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디오도 오 점밖에 되지 않고요. 쭉 위로 올려보면은 루키아 D가 있는데 루키아 D는 십 점입니다. 진짜 거래 가치가 상당히 낮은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그 위에를 보시면은 그렇게 좋은 게 없어. 타츠마키하고 후지토라가 십 점인 것을 알 수가 있으며, 고쿠드림, 카카시드림, 마지막으로 노엘이 십 점이네요. 그리고 이십사 케이 골든도 있는데 이 친구도 십 점입니다. 그냥 장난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십오 점을 보시면 소타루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 다음에 산타 에스카노르가 있습니다. 또한 에이스도 있는데 에이스도 십오 점을 마크하고 있네요. 그리고 그 위에 보시면은 여기에 발독이 있고요. 무멘라이더가 있는데 이 두 친구가 십구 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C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등급부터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똑같은 거 또 물어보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맨날 똑같은 거 물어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이십 점을 보시면 시카다이, 그 다음에 마코토가 있고요. 미스테리우스키, 유이왕, 미호크, 그 다음에 루피테크맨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이십오 점을 보면은 러스트, 아처, 시로, 그 다음에 야마토가 있습니다. 이십구 점은 바라간하고 세일러문이 있고요. 삼십 점을 보시면 골드거프, 골드자마스, 그 다음에 세이카, 또한 호카게 미나토가 있고요. 아즈마, 오뎅, 그 다음에 아이젠하고 베지터, 마지막으로 류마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삼십오 점을 보면은 소마, 렘, 파트리시아, 캐럿, 그 다음에 엘리아 솔즈하고 보아행콕, 레이저, 호크스, 징베, 마지막으로 엘리자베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 점을 보시면 주비와 락스타가 있고요. 제브라, 플래티넘 유노하고 유스케, 그 다음에 코요테 스타크가 있으며, 사십오 점을 보시면 하쿠, 그 다음에 비네거 도피오, 긴토키하고 젠게츠, 그 다음에 오차코 우라라카하고 마지막으로 라이트닝 가쿠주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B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B등급은 거의 거래가치가 변화가 없습니다. 밑에를 보시면 거의 다 똑같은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거래가치가 바뀐 것은 바로 저번 시즌에 나왔던 호박캡슐이겠죠. 보시면 이렇게 호박캡슐이 여기에서 나오는 캐릭터도 거래가치가 똑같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거래가치가 포세이돈 바로 위로 떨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번 시즌에는 한 칸 위였는데요. 이번에는 쭉 떨어졌네요. 그 다음에 호박캡슐 투가 바로 오반이 나오죠. 오바 같은 경우도 이렇게 거래가치가 조금 떨어졌습니다. 시스이 스킨과 함께 말이죠. 원래는 B등급 상단에 있었는데 지금도 상단이긴 하지만 상단 마지막까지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호박캡슐 같은 경우는 시간이 갈수록 거래가치가 떨어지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하여튼 지금까지 호박캡슐 같은 경우는 B등급 중반부터 상단까지 잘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나쁘지는 않네요. 그나저나 여장 레이긴하고 썸머 세이버는 어디까지 떨어질지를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꽤 떨어질 것 같긴 하거든요. 그리고 다른 캐릭터 같은 경우는 그전하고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거래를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 거래가 지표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네, B등급입니다. B등급을 보시면 이렇게 오십 점부터 이백구십구 점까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천히 보시게 되면은 오십 점은 스이게치부터 요루까지 오십 점, 그 다음에 메리사토미부터 샹크스까지가 오십오 점을 마크하고 있으며 육십 점은 주다르부터 무메이입니다. 육십오 점을 보면은 로즈엘부터 잔다르크고요. 칠십 점을 보면은 키미마루부터 다이아몬드 호크스까지입니다. 칠십오 점을 보면은 라지마더 프라임, 빅맘 프라임부터 이렇게 키리츠크 에미야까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팔십 점을 보시면은 오로치마루부터 람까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십오 점은 사탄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구십 점은 메이테루미, 구십오 점은 마다라네요. 마다라가 거래가치가 조금 떨어졌습니다. 백 점을 보면은 이렇게 유스케부터 그린허트레스 얼트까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백십 점은 츠나하고 뮤즈가 있으며 백이십 점은 올마이트 썸머부터 아스나 스프릿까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삼십 점을 보시면 골드나츠부터 이렇게 호그아이젠 브레이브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백삼십오 점은 이치고 블루도어 버전이 있습니다. 백사십 점은 유지 이타도리 썸머하고 보치더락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백오십 점은 피멜 레이겐부터 아틀란타, 백팔십 점이 그레이플 부스터가 있고요. 이 친구는 사성이에요. 그 다음에 백구십 점을 보시면은 호그아이젠 앵거, 그 다음에 이백 점을 보시면은 썸머 세이버부터 이렇게 치스이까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이십 점을 보시면은 그레이트 사이어맨부터 그 호그아이젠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 다음에 이백삼십 점을 보시면은 엑스드레이크, 이백사십 점이 좀비 루피하고 클로로, 이백오십 점이 카오스고요. 이백육십 점이 루피쓰리, 마지막으로 이백칠십 점이 티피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A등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등급의 거래가치가 조금 바뀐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우선 보실 게 빅맘의 거래가치가 떨어졌습니다. 원래는 좀 위에 있었는데 이렇게 쭉 뒤로 오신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리고 또한 신기한 게 캡슐들의 캐릭들의 거래가치가 올라갔습니다. 여기 보면은 프로그가 있는데요. 프로그의 거래가치도 올라갔고요. 그리고 그 바로 위에 보시면은 이 친구 포이즌을 사용하는 친구죠. 이 친구도 거래가치가 올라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타하고 벨패스도 거래가치가 올라갔어요. 아무래도 조만간 벨패스가 새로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웬일이지? 올타디가 진짜 일을 열심히 하려고 그러나? 하여튼 스타패스가 올라가고 있다는 것은 조만간 벨패스가 나온다는 이야기니까 여러분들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렇게 루키아도 거래가치가 올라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진짜 많이 올라갔다. 뭐야, 어떻게 바라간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루키아나 많이 만들어두는 건데 그랬어요. 그리고 또 위에 쭉 보시면은 맞다, 이렇게 리베가 거래가치가 조금 더 올라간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주조도 사보 위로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할로윈 캡슐 캐릭은 거래가치가 조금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리고 그 위에부터는 거래가치가 완전 똑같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거래가치가 의외로 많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됩니다. 그럼 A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삼백 점부터 위에 구천구백구십구 점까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뀐 것 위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빅맘이 삼백 점을 나타내고 있으며 이루카 프로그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 점으로 거래가치가 올랐네요. 그 다음에 유타를 보시면 사백 점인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스타패스가 사백오십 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골든 아그리파가 육백 점으로 거래가치가 올라왔고요. 또한 무장 같은 경우가 팔백 점, 또 위를 보시면은 이렇게 게코모리아가 천육백 점을 마크하고 있으며 리베가 천오백 점이긴 하지만 다크니스하고 안드로이드 이십일 호하고 거래가치는 똑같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찾는 게 리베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 주조가 천구백 점으로 올라간 것을 볼 수가 있으며 토쇼 같은 경우가 이천 점입니다. 바로 할로윈 캡슐 쓰리죠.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피메일 고조가 삼천오백 점을 마크하고 있고요. 네로파도르가 팔천삼백 점, 그 다음에 렌고쿠가 구천 점, 마지막으로 치히로 루키라가 구천 점을 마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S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딱 한 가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셀입니다. 셀의 거래 가치가 미친듯이 올라갔어요. 말도 안 됩니다. 무슨 한 번에 세 배가 넘게 올라. 와, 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카이도우로 셀 바꿀걸. 아, 진짜 셀 거래 가치 미쳤습니다. 아니, 셀이 거래 가치가 이렇게 높나요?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럼 거래가치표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S등급입니다. 그르르 쓰리가 만 이천 점, 그 다음에 카게노가 만 이천 점이고요. 노말레이겐이 만 삼천 점, 토비가 만 삼천오백, 캄바가 만 사천이고요. 야마모토가 이만, 진모리가 이만이고요. 우르키오라가 이만 사천입니다. 하시라마가 이만 칠천이고요. 카이도우가 삼만 이천, 그 다음에 셀벌룬이 육만까지 올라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완전 미쳤어요. 장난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골든 토비가 육만 칠천오백, 골드 캄바가 칠만, 그 다음에 골드 센지 무라마사가 구만이고요. 골드 진모리가 십만, 그리고 디비제트 브로리가 십이만이고요. 골드 우르키오라가 십이만, 류쿠가 이십육만 오천, 마지막으로 고블린 슬레이어가 삼십만을 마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가지 것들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 텐데요. 보시면은 서머박스 쓰리 사보 상자가 육천 점 이상이고요. 메이테루미 상자가 천 점 이상, 그 다음에 펌킨 쓰리 상자가 이천 점입니다. 크러시드 박스 상자, 시노부 상자하고 고제타 상자가 천삼백 점을 마크하고 있으며 시로 상자가 구백 점, 그 다음에 체인소맨 상자하고 사성 그레이 상자가 삼백 점을 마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벽게임 패스가 천삼백 점이고요. 브이아이피가 사백 점을 마크하고 있네요. 여기는 스타더스트하고 gem 세트고요. 그 다음에 퍼캐슐이 오천 점, 그 다음에 로얄 캡슐이 구백 점, 로얄 캡슐 플러스가 팔백 점, 펌킨 캡슐이 삼백 점을 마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 퍼센트 알이 만 이천 점이고요. 구십 퍼센트 알이 삼천삼백 점, 팔십 퍼센트 알이 삼백 점이네요. 마지막으로 세트 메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메뉴는 많이 줄었고요. 여기 있는 캐릭터를 모아가지고 함께 거래하신다면은 조금 더 편안하게 거래할 수 있겠지만 글쎄요, 이걸 다 모으기가 그렇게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새로 나온 거래가치 티어표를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